예나야 놀자. 우리 친구들 안녕. 언니 오빠들도 안녕. 동생들도 안녕.
오늘은 무슨 방송을 할 건가요?
나랑 오이고추 먹는 방송을 할 거예요.
어? 오이고추 안 매워요? 좋아요. 한번 먹어봐요.
나 여기 아빠가 찍어줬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
우와, 잘 먹는다. 안 매워요?
네.
아까 예준이도 먹었었는데.
음,
예준이는 고기 먹고 있네요.
조금 써.
조금 매워요?
아니, 매워.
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.
나 매워. 엄마야.
친구들한테 이제 인사해줘요.
아니야, 그냥 친구들이랑 동생들도 고추 먹어보세요.
조금 맵지만 맛있어요.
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뿅!